애늙은이 다 됐네.
누구야?
그치, 아빠.
아버지야? 아빠.
아빠 원우가 불러.
여보세요?
아, 원우야.
아빠.
어.
어, 휴가 갈 때 같이 가요.
아유, 오케이지.
어, 좀.
언제든지. 부럽다, 야. 아까 사진만 봐도 부럽다, 사진만 봐도.
아유.
촬영 잘하고, 거기 다치지 말고.
네네. 아빠도요.
아, 고마워.
아, 아빠 잘 지내.
아.
음.
나도 아빠한테 보내줘야겠다. 일하는 중인가?
어이,
어, 아빠 일하는 중?
아, 아버지 일하고 계시네. 아버지 안녕하세요.
아, 전화.
<laughs> 왜?
야, 뭐하냐?
저희 낚시 중이에요.
야, 이 대박.
<laughs> 아빠, 안, 아, 거의 안 더워요?
아, 덥다.
그러니까, 날씨도 더운데.
정한이 봐, 정한이 한번 비춰봐. 정한아,
네, 아버지.
컨디션 어때?
아, 여기 지금 놀러 와가지고 너무 좋아요. 일 년이 이랬으면 좋겠어요.
야, 응원 많이 하고 있는 거 알지?
뭐라고요?
응, 응원 많이 하고 있다.
많이 하고 있는 거 알지?
아, 아버지 당연하죠.
아들 잘 챙겨 먹고.
알겠어요.
와, 고생이야.
아이, 아빠도.
아버지 파이팅 하세요.
아이.